두피와 탈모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마치 식물이 자라기 위해서 건강한 흙이 필요하듯이 머리카락도 건강한 두피가 있어야 잘 자라게 되겠죠. 그래서 탈모의 치료의 첫 번째는 두피 상태를 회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리즈모의원 모발왕 박사 최현왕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두피 케어를 통한 탈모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두피와 탈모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우선 탈모는 머리카락 자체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탈모는 결국 모낭이 위치한 두피 환경이 나빠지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식물이 자라기 위해서 건강한 흙이 필요하듯이 머리카락도 건강한 두피가 있어야 잘 자라게 되겠죠. 모낭 주변의 피지, 노폐물, 염증 물질들이 쌓이게 되면 혈류가 나빠지고 영양 공급이 줄어들면서 탈모가 진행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탈모의 치료의 첫 번째는 두피 상태를 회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샴푸만 사용하는 관리가 아니라 저희 리즈모의원에서는 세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 탈모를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성 두피 케어입니다. 피지 분비가 많고 모공이 막힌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피지 제거, 환경관리, 각질 제거를 통해 청결하고 산뜻한 두피 환경을 만들어 드립니다. 두 번째는 건성 두피 케어입니다. 두피가 건조하고 각질이 많은 분들은 두피가 쉽게 붉어지거나 가렵고 이로 인해 탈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분 공급과 진정 관리를 통해 두피를 안정시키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열성 문제 두피 케어입니다. 스트레스, 음주, 야근, 흡연 등의 영향으로 열이 많고 염증이 자주 발생하는 두피는 혈류순환을 막고 탈모를 유발하게 됩니다. 이때는 열 완화, 진정, 항산화 관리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두 가지 옵션을 나눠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베이직 스케일링의 경우 가장 기본적인 프로그램으로 피지 제거와 진정 관리를 통해 가볍게 두피 청소를 원하는 분들에게 적당하겠습니다. 두피 열감이 많거나 탈모 초기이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좀 더 전문적인 관리를 원하신다면 프리미엄 프로그램이 적합합니다. 고주파 자극과 약침 시술이 함께 들어가 모낭을 자극시키고 두피를 회복해줍니다. 모발이 가늘고 밀도가 감소한 탈모 초중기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모발 이식 후 관리가 필요한 분들께도 아주 좋습니다.
탈모는 치료도 중요하지만 예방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두피가 가렵거나 냄새가 나거나 평소보다 피지가 많아졌다고 느끼신다면 정기적인 두피 스케일링과 맞춤형 두피 프로그램만으로 탈모 속도를 늦추고 모낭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 미용 목적이 아니라 의료진이 직접 진단하고 관리하는 체계적인 두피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시술은 개인의 두피 타입, 모낭 상태, 생활 습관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탈모 전문 진료와 연결하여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두피 상태가 나빠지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하신다면 더 큰 비용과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